일단 fx가 x세제곱 4x제곱 마이너스 28x 더하기 32. 그럼 최고차항계수 약수분의 상수항의 약수를 대입해봐야 되니까 2, 16, 4, 8, 32 얘네들을 좀 대입을 해봐야 되겠지. 그럼 먼저 2를 대입해보면은 1 더하기 4 마이너스 28 더하기 31 일단 0이 아니야. 탈락. 그럼 마이너스 2를 대입해주면은 빼기 1 더하기 4 플러스 28 빼기 32. 일단 얘도 실패. 그래서 일단 얘도 실패고 2 대입해주면은 8 더하기 2 대입하면은 16 마이너스 56 더하기 32 이렇게 나오게 돼. 그럼 이 둘이 더하면 24가 되고 이렇게 더하면 56인데 56 빼니까 얘가 0이 나오게 돼. 그럼 2 넣었을 때 0이 나왔다는 거는 x 빼기 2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지.
네.
그럼 얘는 x 마이너스 2로 인수분해가 되고, 그럼 x 세제곱이 나와야 되니까 여기는 x 제곱이 되고 빼기 2x 제곱인데 4x 제곱이 나와야 되니까 일단은 6x 제곱이 더해줘야 되지. 그럼 여기 6x일 수밖에 없고 또 빼기 12x가 나오는데 빼기 28x가 돼야 되니까 빼기 16x가 필요하지. 그래서 빼기 16이라고 쓰면은 마이너스 16 곱하기 마이너스 2에서 30이 딱 맞춰지지. 그럼 얘는 그냥 인수분해주면은 x 마이너스 2에다가 x 플러스 8 곱하기 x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오게 돼. 그럼 얘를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fx가 이제 x 마이너스 2의 제곱 곱하기 x 더하기 8. 그러면은 f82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82를 대입해주면 되겠지. 그럼 82에서 2 빼면 80의 제곱이고, 그럼 80의 제곱에다가 그리고 82 더하기 8이니까 곱하기 90 이렇게 쓰면 돼. 그럼 얘가 6400에다가 6400에다 곱하기 900 이렇게 되니까 0 3개에다가 94 36에다가 96에 54니까 576 이렇게 되겠지.
네.
그래서 57만 6천이 되니까 각자리 숫자 합은 5 더하기 7 더하기 6 더하기 0 더하기 0 더하기 0 해주면 되겠지. 그럼 5 더하기 7 더하기 6이니까 답이 18이 나오게 돼.